안녕하세요. 원룡청약연구소의 박지민 대표입니다. 저는 청약 분양권 전문가로 활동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. 네, 대구 부동산 시장 정말 이제 다루기 너무 어렵고 욕도 많이 먹을 이제 내용이긴 한데 어려운 건 사실이죠. 네, 어려운 거는 다 알고 있어요. 어, 분양가 높아졌고 입주도 많았고 결국 그 두 가지가 함께 어우러지는 데다가 금리까지 한몫하기 때문에 아예 매수 자체가 힘들죠. 입주 물량이 많다는 건 전세 물량도 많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많으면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죠. 그래서 이제 가격적으로 보면 어, 매가는 한 오억 정도가 거래되는 선, 전용면적 팔십사, 전용면적 팔십사 기준이고요. 전세가는 그래도 삼억 또는 이억 선까지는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, 별로 없어요. 이미 그 물량도 많고, 그러니까 유동 물량이 많고 매매는 없다 보니까 그 뭐, 매매가 안 되면 후속이 안 일어나잖아요. 그냥 후속이라고 하는 거는 매매로 인한 네, 전세, 그 다음에 월세 이런 물량들인데 어, 해제됐다는 것은 매매 심리를 자극, 자극하는 거지만 근데 매매가 안 되고 있으니 해제 효력은 없다라고 보고요. 음, 여기서 이제 해제 효과를 더 보려고 하면요, 그 오히려 분양권 전매 제한을 이제 풀거나 아니면 취득세 중과를 해제하는 방향을 해서 다주택자들이 유입되는 경로를 만들어 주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. 네, 아무래도 풀릴 가능성이 있죠. 어, 일단 내년 상반기까지 힘들 것 같아요. 하반기는 네, 지켜봐야 되겠지만 워낙 대구의 특징이 어, 수도권하고 별도로 움직이고 부산과도 좀 연동이 안 되고 개별적으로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옆에 붙어있는 구미랑도 좀 별개로 움직이는 어, 특이한 케이스인데 그래도 이제 부산과 약간은 같이 그 궤를 같이 하는 부분도 있긴 해요. 어, 우선 내년 하반기라고 얘기한 건 뭐냐면 그 이천이십 년도 구월 이십일 이후에 그러니까 수도권과 대구를 포함한 광역시가 분양권 전매 제한이 걸려있단 말이에요. 그 전에 분양했던 것들은 분양권이 매매가 되면서 이 낮은 가격에도 막 거래가 되고 걔네들이 이제 입주가 끝난 시점이 아마 내년 상반기까지면 이제 아파트 건설 기간이 이 년 반에서 삼 년 걸리니까 거의 다 입주가 끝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예, 분양권 유동 매물 자체는 사라지고 이제 입주 물량 자체만 남아지게 되겠죠. 그때는 어느 정도 어, 매물량 자체가 줄어들면서 높아진 분양 가격대가 어, 입주장에 몇 개씩 거래된다고 하면 그때 이제 가격 상승에 따른 거래량도 조금은 보일 것 같기도 합니다.